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utoCAD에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드 프로그램에서 문서를 출력하듯이 AutoCAD에서도 도면을 작성하고 이 도면을 출력하게 되는데, 현재 앞에 보이시는 도면을 가지고 출력하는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른 프로그램들과 동일하게 위 메뉴에 있는 파일의 인쇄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첫 번째 시간에 설명드린 여기 신속 접근 도구 막대에 프린트 모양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인쇄 명령어로는 plot이라고 명령어를 명령행에 입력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컨트롤 P를 같이 누르시면 plot 창이 열리게 됩니다. Plot 창에서 몇 가지 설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이 페이지 설정은 기존에 저장을 해놓았거나 이전에 출력했던 설정 값이 있다면 그 설정과 동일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아래쪽에 출력하실 프린터나 플로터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용지 크기 설정은 원하시는 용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현재 저희가 출력하고자 하는 샘플이 에이포 사이즈이기 때문에 에이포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Plot 영역은 보통 출력하고자 하는 영역을 지정해 주게 되는데, 여기에서 윈도우를 선택하셔서 출력하고자 하는 영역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plot 축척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서 현재 선택한 부분은 에이포 사이즈이고 스케일은 백분의 일 도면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용지에 맞춤으로 체크를 하니까 백삼 점 일분의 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출력을 할 때 종이의 완전 끝부분까지 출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용지의 끝부분까지 출력을 하려면 끝부분까지 출력이 되도록 설정을 변경을 해야겠죠. 그 설정하는 부분이 이 프린터 설정하신 부분 옆에 보시면은 등록 정보라고 있습니다. 이 등록 정보를 클릭하시면은 플로터 구성 편집기 창이 뜨실 거고요. 여기에서 표준 용지 크기 수정 가로치고 인쇄 가능 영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아래쪽에 용지들이 쭉 나오게 되실 거예요.
여기에서 에이포를 찾아서 눌러보시면은 인쇄 가능 영역이 용지 사이즈보다 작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옆에 수정을 눌러보시면은 영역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실 겁니다. 여기 부분을 모두 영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다음, 다음, 마침 후에 네, 저장하시고 보시면은 용지의 끝부분까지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지의 맞춤을 체크 해제하고 다시 체크를 하시면은 축척이 이제 백분의 일로 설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굳이 이 설정을 변경하지 않으셔도 용지의 맞춤 체크를 해제하고 축척을 백으로 변경을 해 주셔도 똑같이 백분의 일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에서 동일하게 미리 보기로 출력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시고 확인을 눌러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AutoCAD에 보시면은 이제 Plot Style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씨티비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도면을 작성할 때 레이어를 생성하여서 레이어별로 도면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출력 시 색상별로 선두께 및 색상을 일괄적으로 변경해주는 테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출력된 도면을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은 컬러로 출력된 도면을 보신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보통 도면은 검은색으로 출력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 일괄적으로 설정을 변경해 주는 게 Plot Styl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Plot Style 테이블이라고 있고요. 현재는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옆에 콤보 박스를 눌러보시면 AutoCAD에서 제공하는 Plot Style이 나오실 거예요. 여기에서 monochrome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nochrome을 선택하시면 Plot Style을 전체 탭에 적용시킬 것인지 나오는데 여기에서 예를 누르시면 되고요. Plot Style 지정하신 곳 옆에 편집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Plot Style 편집기를 열 수 있습니다.
편집기에 보시면은 여기 각종 색상이 있고요. 오른쪽 편에 보시면 각 색상별로 옵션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빨간색을 출력 시 검은색으로 출력을 하기 위해 색상을 검은색으로 변경을 하고 선 두께 등을 각각 색상별로 설정하여 하나의 플로우 스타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출력 시 플로우 스타일을 적용시키면 각각 각종 컬러가 검정색으로 출력이 되고요. 선에 따라서 선의 두께 등 뭐 이런 설정 값을 변경을 하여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플로우 스타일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방법으로 도면을 검은색의 선들로 출력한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AutoCAD의 기본 명령어, 그리고 수정 명령어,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추가 기능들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우신 이 여러가지 명령어들을 가지고 태극기를 그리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